하나님 말씀은 시편 48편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37페이지 시편 48편 1절부터 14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함께 읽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48편을 이렇게 쭉 읽다 보니까 또 여러 찬송가가 여러분 생각이 나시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시를 통해서 오늘의 이 시편의 기자뿐만 아니라 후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찬양하고 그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시편 48편은 시온에서 부르는 영광의 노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온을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성, 또 거룩한 산, 그리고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 또 온 세계가 즐거워하는 곳, 그리고 큰 왕의 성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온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와 또 심판에 대해서 노래하며 그들을 보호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즉 시온에서 찬양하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온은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고 그의 이름을 그곳에 두겠다 하신 것이, 또한 그곳에서 온 땅을 다스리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이 극진이라는 말 속에는 최고의 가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이라는 슬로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최고의 가치를 두고 섬긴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부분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찬양하는 것, 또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그 모든 일에 우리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극진히 드려야 합니다. 그저 우리가 세상의 가요를 노래하고 세상의 어떤 즐거움을 노래하듯이 그렇게 드리는 것이 찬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우리가 부르는 정말 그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선하심, 그 모든 찬양의 가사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를 우리가 담아서 최선의 찬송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 가요라든지 일반적인 노래들에 대해서 교회에서 많이 주의하도록 세상의 음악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물론 또 모든 것들을 그렇게 얘기해서 배격하는 것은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유는 하나예요. 그런 세상의 노래를 부르다 보면 우리가 부르는 찬양도 그저 하나의 노래인 것처럼 그렇게 부르고 그렇게 대하는 성도들의 삶을 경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특별히 찬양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와 모든 일 가운데 우리 모두는 과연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그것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는가, 우리가 그걸 아셔야 돼요. 오늘 드리는 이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시간을 만약 우리가 쉬는 시간으로 또 우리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으로 쓴다면 여러분 얼마나 하루가 유용하고 또 힘이 되고 또 그 힘을 바탕으로 오늘 하루를 그렇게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오늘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가치로 고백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 새벽을 깨울 뿐만 아니라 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건의 생활을 하고 또 기도함으로 하루를 열고 또 기도함으로 하루를 닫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나아가고 행할 때 극진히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시온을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 그리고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시온, 예루살렘 성이 우리가 볼 때는 그다지 아름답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럽에 정말 아름다운 곳을 보면 여러분 가보지 않아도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 봐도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만 해도 예루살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곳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왜 시인은 시온을 아름다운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온 세계가 즐거워하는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유는 하나예요. 그곳에 누가 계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성전을 사모하고 왜 이 하나님의 전이라고 부르면 사실 그냥 하나의 건물일 수밖에 없는 교회를 그토록 우리가 귀히 여기고 또 우리의 마음이 이곳을 향합니까? 이유는 하나예요. 이곳이 아름답고 화려하게 짓고 웅장해서가 아닙니다. 이곳에 아무리 작고 초라한 시골의 예배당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에요. 아멘입니까? 질그릇 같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아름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세상에서는 작고 연약하고 초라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아멘입니까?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의 가치가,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께 있다면 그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 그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 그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하는 그 장소와 그 사람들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사람들이요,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생에 성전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초막이라도 하나님이 계신 곳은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변화산에 올랐던 제자들을 생각하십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변화된 모습을 보고 그들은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그 영광을 보고 나니까 세상에 그 어떤 멋진 궁전보다 그곳에 그들은 초막을 짓고 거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이신 그 구유는요, 짐승들이 정말 그 사료를 먹던 그러한 곳이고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곳이었지만 이 세상 어느 곳보다 가장 아름다운 곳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84편 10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얻고자 합니다. 많은 것들을 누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분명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무리 아름답고 좋은 곳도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온 이 예배당, 이곳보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앞선, 우선되는 가치를 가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 우리 주님보다 더 귀할 수 없는 것이 단순히 그냥 노래가 아니라 찬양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뿐이 아니라 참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4절부터 7절에 보니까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예루살렘의 대적들이 처한 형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놀랍니다. 그들은 두려워 빨리 지나갑니다. 그들의 고통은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배를 깨뜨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보호하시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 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의 원수 마귀는 얼마나 정말로 악하고 그리고 집요하게 박해하고 학대했는지 기독교 역사가 얘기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겁니다. 음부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절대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고백을 우리 모두의 삶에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종말은 심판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그러니 세상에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형통함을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아니에요. 시편 1편의 말씀처럼 그들의 종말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잠시 잠깐 그들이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누리는 것 같을지 몰라도 그들은 곧 하나님 앞에 영원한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것이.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한 그들은 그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심판하십니다. 11절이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는 무섭고 두렵고 정말 너무나 떨리는 심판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영광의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앞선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하고 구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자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도전하는 대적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사모하십시오. 구하십시오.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인자하심을 체험하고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세상을 심판하시는 온 땅에 온 세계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곧 우리가 정말 고난주간을 앞에 두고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고 있지만 십자가 앞에서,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것 아닙니까? 우리를 향한 그 인자하심을 베푸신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곳에는 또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늘 인자하심을 맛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12절 13절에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우리는 둘러보고 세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인자하심을 주셨는지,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셨는지, 그 예루살렘, 그 시온을 돌면서 망대들을 세어보고 그 성벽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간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후대에 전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살펴보고 우리는 확인해야 된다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은혜를 받으셨지요? 오늘 이 자리 여기까지 주의 인자하심이 여러분에게 있지요? 그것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살펴보십시오. 확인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평강의 후대들에게 그것을 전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에요. 그들도 우리처럼 정말 온 땅의 왕이신, 크신 왕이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인자함으로, 또 우리의 원수들에게는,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공의의 심판으로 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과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절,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인도하시리로다. 사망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오늘 또 담대하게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극진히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늘 기억하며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평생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충호 안수 집사님과 우리 김도연 형제를 비롯한 유족들에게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위로와 하늘의 평강이 함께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